그 물티슈 좀 바닥 닦으려고. 한번 담기.
보여주죠.
아니, 여기도 닦아야 돼.
괜찮아, 잡아줘.
내려도 될 것 같아요.
내려볼까요?
네네.
잘 내려간다.
여기 넘치는 거 없나 확인해 주시고.
잘 내려가.
여기 역류 안 하네요. 안 하죠?
응.
역류 안 하니까 됐고. 여기도 넘치는 거 없죠? 응.
아우.
아까 더 했잖아요.
아유, 내가 닦은 거요.
닦으셔서 <laughs> 그나마 양반 됐어.
아유.
<laughs> 이거 내릴 때 한 번만 더 보면 한번, 아니, 물 더 받아봐요.
아니, 저쪽에 그러니까 이게 덜렁덜렁해.
아.
이따 받았어.
하고 빠져도 되길라나?
여기다가 받았어. 끄라고?
틀어놔, 틀어놔.
꺼라고.
틀어놓으라.
여기 왔어요. 물 받아서 한꺼번에 버리네. 아, 털어놔 버려.
이거 닦아가지고 닦으면서 감아야 돼가지고요.
잘 내려간다. 됐어, 됐어.
쟤는 어디서 나왔어?
얘는 냄새가 많이 나니까 막아놨었나봐.
저 장갑으로 닦으면서 막 감아.
누가 이거 장비를 개발을 잘했네요.
<laughs> 저희가 이것 때문에 그래도 용기를 가지고 열심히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다른 장비 쓰다가 자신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꾸 일하기 너무 어려워가지고. 근데 그냥 너무 불편해서 우리가 만들어보자 한 게 우리 사장님이 만드는 거예요.
음. 네.
우리 사장님이 만들어갖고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시는 거야?
우리가 만들어가지고 다른 사람들 필요하다 하면 판매해요.
응.
이게 하수급 하시는 분 중에 이게 보시고 이제 전화 계속 오거든요. 그래서 판매하는 거예요. 막 꼭 뭐 사세요도 아니고 꼭 필요하면 사세요 그래요. <laughs>
기술이 좋으시네.
예.
전기를 할 줄 아시니까 이런 걸 하시는 거지.
예, 전기를 하니까 이런 게 가능한 것 같아요. 이게 다 배터리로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네. 처음에 제가 따라다니면서 이래갖고 무슨 일을 하냐고 짜증나가지고 막 투덜투덜 내가 막 그랬거든요. 무슨 장비가 이런 장비로 하수구를 뚫러 막 이러면서.
깨끗하죠? 자, 마무리합니다, 마무리. 선생님, 마무리.
네. 내시경?
아, 우리가 이렇게 깨끗하게 하는데, 그죠?
아유, 인물 났다.
물도 없고 깨끗하죠?
또 만나는 데가 또 뒤에 또 만나는 데가 또 있는가 봐. 뒷집에도 이리가 나잖아. 뒷집이 없어 이제.
저거,
예, 그건 없어요.
저거 뭐야, 근데?
근데 이게, 어?
저게 뭐야? 저거 뭐야?
이게 이렇게 해서 떨어지는 거야.
떨어지는데, 아까 깔아져 있는 건 뭐냐고.
뒤에 그 뭐 벌레실이나 하수 구멍으로는 올라왔다가 이제 그거 하니까 옛날에 배관할 때 좀 잘 좀 해야 되는데 각이 가운데 꼭 보면 처지게 해놨어. 이렇게 물이 고이니까 하수구가 여기 기름덩어리가 여기 굳어버리는 거야.
저 어디요? 더 해야, 아, 물이 차서 그렇구나.
요만큼 물이 잠긴 거예요. 이게 끝쪽인데 비었잖아, 그죠? 나가는 쪽. 요만큼 물이 차 있는 거예요. 살짝 바닥에 대가리 내시경도 대가리만큼. 배관은 되게 크지 이렇게. 배관은 되게 큰데, 이제 볼까?
바닥에 깔려 있네요. 그럼.
떨어지는 데 보이죠?
떨어지는 거.
일정으로 떨어지는데 떨어지는 거 보이지? 뚝뚝뚝. 떨어지는 거 뚝뚝. 깨끗하네. 우리 기기가 밑에까지 내려가서 쭉 밑에까지. 1층 내려간 데까지 쭉쭉쭉 다 갈아 돌아간 자국 보이지 이렇게 표면에 이렇게 밑에까지.
저 가른 흔적이 있는데, 근데 가운데가 쳐졌네요, 그럼.
요거 올라와 가지고 요거 요서부터 하다 보면은 이렇게 배관이 잠기지 이렇게.
제가 가운데에서 물이 고여.
이거 배관이 쳐져서 그래.
이거 물을 많이 좀 팍팍 내려줘야 돼.
근데 이물질이 없어가지고 쓰는 데는 지장 없어. 깨끗해서.
지금 역류는 하는 게 없죠, 이제?
많이 들어갔지. 이거 보다 보면은 여기는 물이 없지, 그죠? 이게 물이 없잖아.
네, 가라 밑에
요거 지나서 저 중간쯤이 배관이 쳐졌어 살짝.
거. 저것만
이거 물이 없이 깨끗하잖아.
공사들은 사람들이 다 희한하게 해놨어. 응? 공사들을 이상하게들 해놨어.
싱크대 쪽으로, 싱크대 쪽으로 넣어볼게요.
옛날에 배관할 때 조금,
싱크대 쪽으로. 이 싱크대 쪽이거든. 깨끗하죠, 이제. 싱크대 이쪽으로. 이렇게 깨끗하다. 이거 살짝 붙어있네. 이거 살짝 붙어있네. 이거 살짝 붙어있네. 이거 조금 있다, 그죠?
쭉 저쪽 시원하죠?
호수 보이지?
응.
호수, 호수.
응. 호수가 보여.
싱크대 호수.
봐봐, 이제 싱크대 호수가 보이네.
싱크대 호수 보이지? 보이지, 그죠?
응.
새로 괜찮고 물 떨어져.
응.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조금 붙어 있는가 보다.
그거만 조금 하고.
살짝.
응.
아까부터 조금 찌꺼기 남아있는 데가 여기서부터 한 요 정도.
이거는 떼어버릴까봐 해놨다. 그냥 막아놔?
근데 이제 뭐 바로 물 넘어갈 뭐 영날 일은 없는데 뭐 그냥 막으셔도 되고요. 일단 닫아놓고.
기계 좀 들고 와.
네?
기계 좀.
거기서 하시게?
응? 응, 좋아.
네, 이쪽에서 안 하고.
아, 이쪽에서 하면 돼.
거기서 물 먹어가지고 벌어진 거야. 이거 빨리 좀 치워 이거. 아니 그걸 열고서
물 틀어요?
예.
네. 얘가 불어가지고 이렇게.
이거를 열고서 닫으라고. 이게 올라왔어. 좀 괜찮아. 아니 이 빼 앞으로 뺐다 다시 끼라고. 일로 더 빼 이거를. 얘를 더 빼라고. 이거 문이 안 열리잖아. 안 닫히고 안 열리는 거야. 이걸 먼저 띄고서 해야 된다고. 쏟아야 안 열려. 이거 걸리는데? 여기다 걸려.
나왔어요. 여기서 소리 나죠.
응?
여기서 소리 나요.
어.
네, 사장님. 네. 지금 어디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직 20분 더 걸립니다.
더 하고 아저씨. 다 마무리했습니다. 깨끗하게 역류 안 하고 한 번 더 테스트 하고요. 청소까지 깨끗하게 해드려요.
아, 그 내가 물 묻혔으니까 나도 좀 물 좀 갖고 놀아볼게요.
네. 네, 네. 물 쏟아봤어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